최소한 내 다음 세대들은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 거라고 믿어지는 세상이라야 아이도 낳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난 날들을 모두 써내려가 편지를 건네며 불안해하던 너, 믿어지지 않는 길을 걸어온 너를 안아주고 싶었지. 나의 품에서 28 우리의 봄 처음 느껴보는 따사롭고 행복한 순간, 우리의 밤 황홀했었지.
우리가 힘을 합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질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득권
달빛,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이 언제나 좋을 순 없지. 하지만 그 무엇도 함께한다면 모두 이겨낼 거야. 우린 자라날 거야. 28 지나온 날 모든 순간들을 함께 했었지. 우리의 밤 황홀했었지. 너무 아름답게 빛나는 달빛, 고마워 그대가 있어서. 너무 아름답게 빛나는 그대. 이젠 익숙해진 모든 것들이 사라지지 않게 할게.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삶, 우리 서민들의 삶과 이재명의 참복한 삶이 추억되어 있습니다.
늘 나의 곁에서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여러분 고맙습니다.